네, 여기 앞에 있는 나무가 플라밍고셀릭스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이거 나무 키운 지 딱 일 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. 일 년 약간 지났는데 이렇게 플라밍고셀릭스가 성장세가 엄청 빠릅니다. 지금 여기 밭에 전부 다 플라밍고셀릭스가 이렇게 재배되고 있는 저희 영호농원 하우스인데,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이 플라밍고셀릭스 묘목을요, 이렇게 재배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저희처럼 고추 말대로 활용해서 여기 양말끈도 끄, 양말끈도 사용하고 여기 전기 테이프도 사용을 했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이렇게 재배를 할 수 있고요. 혹시 빈 땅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. 지금 묘목 저희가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수량이 너무나 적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가 플라밍고셀릭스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, 식재 거리는요, 이렇게 저희처럼 우산 모형 하실 거면 일 미터, 가로 세로 일 미터 하시면 되고, 다간형 울타리로 다간형으로 심고 싶다 하시는 분은 식재거리 삼십 센티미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다간형 같은 경우에는요, 여러분들이 상품 받으셔서 삼십 센티미터로 전지를 하시고 일 년에 두 번 정도 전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